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데일리 레이스 오후 아홉 시 사십 분짜리 디포레스트 레이스웨이 다섯 바퀴 경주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타임들이 다 비슷비슷하다는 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광고 뜨네. 오 분 뒤에 미뤄. 오 분 미루기. <laughs> 옛날에 웜업 이 분이었을 때가 제일 좋았는데, 그러면 딱 코스 한 바퀴 돌고 끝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왜 바꿨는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기다리기 귀찮다고 한 건가? 그랬을 가능성이 가장 높긴 한데 모르겠다. 일단 그냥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 켜야 될 게, 어, 티씨에스를 좀 건드려 볼까? 둘, 셋, 간다! 출발! 빠밤, 빰빠밤, 빰. 나 크락션 버튼이 뭐였더라 까먹었네. 십일 등, 십 등. 자, 일 코너에서 몇 명이나 나자, 나자빠지나 한번 봅시다. 오케이, 한 명. 나는 부담이 없어요. 어차피 꼴찌니까. 어차피 꼴찌라 부담이 없네. 다만 이제 앞차 브레이크를 눈치를 잘 못 보면 그걸로 그게 좀 큰일이죠. 야스! 페라, 람보르기니 갔고, 라네보, 라네보, 머스탱. 라네보가 왜 이렇게 많어? 여기서 브레이크. 아, 이렇게 도는 거구나. 여기서 삼, 이, 이 단으로 돌아가냐? 돌아갔다. 직선이 느리네. 음. 잘 달리네요. 씨. 사고 한 번 없이 잘 달리는데? 이게 그란 멀티플레이의 매력이죠. 애들이 이게 왜 사고가 안 나지 싶은데 사고가 안 나. 백오십, 백이십오에서 브레이크 밟고, 머스탱 갔나요? 머스탱 갔죠? 나랑 조금 부딪히긴 했는데 가긴 갔죠? 그럼 얘는 뒤에 람보르기니랑 싸우느라 등수가 좀 밀릴 거예요. 됐어. 십 등이다. 한 자릿수로 들어가자. 뒤에 쫓아오긴 하는데 거의 속도가 똑같아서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인코스를 지키면서 너무, 너무 나갔나요? 네, 너무 나갔는데 쟤네들도 같이 나갔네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저게 라네보랑 라네보랑 싸우고 있는데, 우와, 차차차차.
에이, 게임에서 사고 나는 거랑 현실에서 사고 나는 거는 그거는 있을, 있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 <laughs> 절대 있을, 있으면 안 되는 일이죠. 게임, 현실에서 자동차 사고 나는 거는. 호주 한 놈 갔다. 호주 한 놈 이거 갔다. 싸운다, 싸운다. 역시 역시 호주. 날 실망시키지 않아. 정말 대단해. 쟤 흔들흔들 거리는 거 봐요. 무서워 진짜. 호주가 무서워 사람이. 에뮤, 에뮤만 무서운 게, 에, 에뮤랑 캥거루만 무서운 게 아니야. 호주는 본능적으로 파이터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엄마야! <laughs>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 쟤 어디 가니? 쟤 저러다 피트인 하겠는데? 야, 이거, 이거 매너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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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기 없음, 부딪히기 없음. 오케이. 네, 팔 층입니다. 얘를 과연 추월할 수 있을까요? 아, 나 브레이크 너무 늦게 밟았다. 너무 늦게 밟았다. 너무 늦게 밟았다. 잉! 괜찮습니다. 바로 복구. 하하하. 꼴찌는 아니다, 그래도. <laughs> 망했어. 사실상 이건 망한 거죠. 난 눈치 보다가 백오십에서 밟아야 되는데 백 표지판을 보고 있었네. 백 회장님을 위해 일하고 있었지. 아, 너무 안 꺾인다. 너무 슬프다. 혼자가 되었다는 사실이 너무 슬프다. 근데 뒷차 기다렸다가 같이 갈까요? 어, 누구 망했다. 역시 호주. 역시 뭔가, 뭔가, 뭔가가, 뭔가가 뭔가 하면 역시 호주야. 나는 어차피 꼴찌기 때문에 아무 부담이 없습니다. 한 등수 하나만 올려도 오피셜 오, 오, 오 급이에요. 오. 호주 애들은 운전하면서 비성공 <laughs> 고라니랑 싸. 그렇군. 캥거루랑 싸워야 되기 때문이군. 근데 인간이랑 싸울 때도 캥거루랑 같은 힘을 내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럼 쟤네 가끔 보면 막 자동차로 철상고하고 막 이러던데. 그 드라이버 샌프란시스코라는 게임에 그게 거기서 바로 옆으로 퉁 치는 기능이 있거든요. 자동차에. 그게 스페셜 스킬로다가 그런 거 쓴다니까 쟤네들은. 정말 무서운 애들이에요. 깝추면, 깝추면 바로 가는 거야.
벌써 네 바퀴째네. 이거 한 삼십 바퀴 돌면은 중위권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 맵이면은 되게 사람들이 다 익숙해져 갖고 그렇게까지 막 사고는 안 나겠다. 안타까운 일이네요. 이 등, 아, 내 앞차하고 지금 이 점 오 초 차이가 나는데 이게 뒤집힐지 안 뒤집힐지는 뭐 하늘이 알겠죠. 레이싱의 신이 알겠죠. 어머? 레이싱의 신. <laughs> 아케이드 게임 중에서는 그런 기능 있는 게임들이 많아요. 막 그 아스팔트인가? 그거는 막 한 바퀴 돌고 막 이러더만. 한 놈 또 나가리 됐다. 팔 등, 팔 등, 팔 등! 아씨, 코너링 더럽게 안 되네 진짜. 씨. <laughs> 무의식 중에 욕 튀어나오잖아. 저기 머스탱이 제가 쫓아갈 수 있는 최고 한도가 될 것 같네요. 거기까지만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원, 투, 쓰리, 포. 너무 여유있게 돌았나? 여유 만만이네 완전. 달고 요렇게 달고 요래 요래 요래. 이 점 오 초가 줄어들질 않네요. 늘어나면 늘어났지. 여기서 음, 어? 잠깐만. 잠깐 움찔했는데 쟤 지금? 아닌가? 잘못 봤나? 나의 환상이 그려낸 나의 환상이 그려낸 허상. 근데 일 등하고 별로 차이도 안 나는데? 아, 이십이 초 차이 나는구나. <laughs> 어우, 죄송합니다. 아, 안 깝칠게요. 아스팔트는 뭐 엄밀히 따지면 레이싱 게임이 아니죠. <laughs> 얘 아까 걔다. 아까 그 호주네. 아, 이대로 끝나는 건가? 마지막 기적이 발생하진 않는 건가? 그렇지, 피트인 들어가 버려.
네, 그렇게 해서 두 자릿수를, 두 자릿수 등수를 한 자릿수로 올렸다, 끌어올렸다. 거기에 의의를 두고 싶네요. 다른 데에 의의를 내, 둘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참가상 그런 걸로 합시다. 아이고야, 나 한국 사람들 왜 이렇게 매칭 안 잡히니? 그랬다는 겁니다. 포지션 삼 승 삼 위. 이 정도면 개꿀이죠? 오케이. 그래서 라문의 다음 시간에 대한 이 영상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